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2025년 2월 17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제가 오늘부터 다시 호주에서 이제 큐티를 올리게 됐는데요. 오늘도 말씀 가운데 하나님 은혜 같이 나누고 하루를 열어봤으면 좋겠습니다. 겸손하신 예수님의 모습 함께 묵상하며 오늘 큐티 생명의 삶 말씀 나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본문 요한복음 13장 12절부터 20절 말씀입니다. 그들의 발을 씻으신 후에 옷을 입으시고 다시 앉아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종이 주인보다 크지 못하고 보냄을 받은 자가 보낸 자보다 크지 못하나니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내가 너희 모두를 가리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나는 내가 택한 자들이 누구인지 앎이라. 그러나 내 떡을 먹는 자가 내게 발꿈치를 들었다는 성경을 응하게 하려는 것이니라. 지금부터 일이 일어나기 전에 미리 너희에게 일러둠은 일이 일어날 때에 내가 그인 줄 너희가 믿게 하려 함이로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보낸 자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서비스에 대한 개념을 잠깐 놓고 오늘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은 서비스를 받는 걸 좋아하십니까? 아니면 서비스를 해주는 입장을 좋아하십니까? 우리는 일반적으로 서비스를 받는 사람을 갑이라고 생각을 하죠. 서비스를 해주는 사람을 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돈을 주는 사람이 갑이고 돈을 받기 위해서 일을 해서 필요한 것을 공급해주는 사람이 을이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을이 되기보다 갑이 되기를 원해요. 당연히 그렇지 않나요? 다음 생에는 갑이 되게 해주세요. 막 이런 개그도 있잖아요. 근데 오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삶은 갑에 대한 얘기가 아니에요. 되려 온 세상의 왕의 왕이시고 주의 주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얼마나 낮아지셨는가를 보여주시죠. 스스로 스승으로서 제자들의 발을 씻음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겸손함을 보이신 주님은 제자들에게도 겸손함을 따라 행하라고 말씀하세요. 더 나아가 예수님은 스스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면서 죽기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하시죠. 낮아지시죠. 자, 여러분 잘 보세요. 주님이 낮아지시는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어떻게 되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존귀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죠. 그렇다면 오늘 우리의 삶은 어때야 될까요? 내가 스스로 높아지려고 할수록 우리는 아마 계속 경쟁하면서 서로 싸우며 살아야 될 거예요. 하지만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특징은 내가 높이는 삶이 아닙니다. 나를 높이는 삶이 아니에요. 주님만 높아지는 삶입니다. 주님을 높이는 삶, 그 은혜의 삶을 우리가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제자들에게 본을 보이신 것은 제자들에게 주님만 높이는 삶을 살아가기 위한 예수님의 가르침이었다는 걸 기억하면서 오늘 우리의 삶이 겸손하게, 더 겸손하게, 더 낮아지게, 그리고 그렇게 주님을, 그러므로 말미암아 주님을 더 높이는 삶으로 나아가게 우리가 기도하며 애쓰고 힘쓰는 하루 되었으면 좋겠어요. 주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다시 한번 기억하며 오늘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신 그 주님, 겸손하신 주님을 따라 우리도 겸손한 삶을 오늘 살아내기로 다짐하는 그런 복된 월요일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행복한 월요일 되세요. 감사합니다.